예, 여러분은 이제 그 회로 스케치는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두 번째 과정으로서 이제 패턴도를 그리는 그 과정이 남아 있어요. 패턴도는 시험 장소에서 만들면 안 되고, 저 그리면 안 되고, 연습할 때 그리고 시험 장소에서는 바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그게 이제 다른 분들하고 강의하는 거하고 선생님하고 차이점인데, 제 설명을 잘 들으시면은 패턴도를 안 그리고 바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자, 먼저 그 연습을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시험 장소 가면은 이 도면을 주는데요. <clears throat> 이 전자, 아, 저 전자기 기능사에서 단골 메뉴예요. 이음경보기는 아주 자주 나오는 거고요. 제가 몇 종류 더 가르쳐 줄 거예요. 그거는 시험 봤다면 거의 다 나오는 타입입니다. 그 외에도 제가 이렇게 쪽집게식으로 가르쳐 드리겠지만은 우선 먼저 이음경보기를 선택해 봤습니다. 이 동작은 아주 깔끔하고요. 동작이 시험 장소에서 이렇게 좀 무난하게 통과를 잘해서 그래서 이제 요걸 선택을 많이 하는 모양입니다. 시험 감독관들이. 자, 먼저 보면은 엔이 오백오십오라고 하는 것은, 예, 이게 이제 <coughs> 발진회로가 들어있어요. 이제 여기 이제 플립플롭 회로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이제 구형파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구형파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이 구형파는 나오면서 이 불이 깜빡깜빡하는, 불이 반짝반짝하는 그 동작을 시켜요. 그럼 이 불이 동작을 딱 시켰을 때 불이 깜빡깜빡하면서 소리가 이렇게 삑삑삑삑 이렇게 단소음이 삑삑삑삑 이렇게 단소음이 나오면은 합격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소리는 나는데 불이 깜빡거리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매달리셔야 돼. 엔이 오백오십오가 틀렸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무조건 만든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이론을 좀 아셔야 돼요. 약간은. 자, 그 다음에 불은 깜빡거리는데 소리가 안 난다 하면 바로 주로 요 스피커 부분에 요 부분이 많이 틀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틀렸을 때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우선 반동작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불만 깜빡거린다든지 소리만 난다든지 하면 합격이 안 돼요. 반동작을 해가지고 합격한 경우도 보긴 봤는데, 에, 반동작을 했는데 연장 시간을 안 쓰고 합격했다. 아, 그런 걸 무슨 현상이라고 하느냐? 예, 극히 드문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반동작을 해가지고는 동작이 안 됩니다. 거의 완동작을 해야 되고 연장 시간을 써도 완벽하게 동작을 시켜야 되는 거야. 자, 우선 이걸 잠깐 지우겠습니다. 엔이 오백오십오라고 하는 회로는 대개 보면은 이렇게 번호를 다 적어놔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거꾸로 적어놓은 수가 있어요. 여기에 오 번이 있는데 이 내부에 뒤틀을 바이패스 시키는 콘덴서가 있어요. 보통 영 점 오 정도, 아, 영 점 영오 마이크로파라드를 주로 넣어주는데요. <clears throat> 요 핀 번호를 바꿔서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이 무조건 나가는 거다.
사 번, 팔 번은 플러스다. 이 번, 육 번 묶어져 있다. 이렇게 묶어져 있다. 요걸 이제 외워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엔이 오백오십오는 삼 번이 출력이고 일 번이 어스라는 거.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실제 동작이. 요거를 외우고 계셔야 돼요. 이거를 못 외우면 안 돼요. 그리고 바꿔서 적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기능사는 뭐 거의 다 뭐 적어주는데 그래도 이제 혹시 틀리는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제가 하라는 대로 우선 외우겠어요. 좀 이 기초가 없는 분은 지금 한 마리 못 알아듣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 중에는. 그래도 이제 제가 차근차근 해드릴게요. 이거 봐요. 삼 번에서 나오고 일 번이 어스다는 거 요것만 먼저 기억을 해주고, 요 두 개도 <clears throat> 플립플롭이 제이케이 플립플롭이 두 개 들어있는 거예요. 두 개. 두 불이 깜빡거리지 않으면은 얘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얘가 틀렸는데 요 회로도 틀리면 안 되겠죠. 여기 이제 요 회로만 동작하고 전압만 걸리면 불은 깜빡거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딱 가져오면은 제일부터 뭐부터 하느냐면은 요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것이 있어요. 여기 일이라는 게 첫 번째 거라는 뜻이고 이라는 게 두 번째 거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면 예, 여기에 clock이라는 게 있어요. clock 펄스가 들어온다는 뜻인데 여기 clock이 요거 C가 요거예요. 여긴 잘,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C라고 적어놨어요. 그럼 요렇게 와가지고 일 번 핀입니다. 요거 일 번 핀, 어, 일 번 핀. 그렇게 저, 먼저 적으셔야 돼요. 요거를 한번 적어봐요. 따라서 적어봐요. 도면을 보고. 자, 그 다음에 J가 여기에 사 번 핀이 J예요. 그럼 요건 사 번 핀이 되겠습니다. 사 번 핀. 자, K. 자, K가 몇 번 핀이냐면 요렇게 와서 일 케이가 십오 번. 십오 번. 요거 따라 적어야 돼. 요걸 못 적으면 안 돼요. 시험 장소에서는 이걸 줘요. 밑에. 이 핀 접속도가 이 회로도 밑에 그려져 있고 여기에는 안 적혀 있다고요. 그럼 이걸 보고 여기 먼저 옮겨 넣는 것이 먼저예요. 이걸 못 옮겨 넣으면 그걸 못 만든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걸 먼저 옮겨 넣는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봐요. Q가 십오 번 핀, 이 Q가 십오 핀이고요. 여기서 십오. 그 다음에 Q bar가 있죠. Q bar가 십사 번 핀, 여기 십사 핀이 되는 거예요. 여기 십사 핀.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J죠. 두 번째 J가 뭐냐면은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구 번 핀이 되겠네요. 요거는 구 번 핀이 되겠습니다. 구 번, 구 번. 자, 씨케이가 있어요. C가 여기 똑같은데요. 이거 육 번이, 육 번 핀이 씨케이라고, 여기는 clock이라고 C를 적고 여기는 C만 적어놨어요. 씨피라고 적는 것도 있는데 그냥 C라고 보통 여기는 적어놓고 여기는 씨케이라고 적었어요. 육 번이고요. 자, K가 여기 와가지고 십이 번 핀이에요. 여기 십이 번 핀 이렇게. Q, 그럼 Q가 여기야. 십일 번 핀. Q bar 여기에 십 번 핀.
요걸 제일 먼저 해야 돼요. <coughs> 자, 요렇게 적으면 다 적었는데 이렇게 만들면 떨어져요. 합격이 안 된다고요. 뭐냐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십삼 번 어스, 요걸 하셔야 돼요. 어스가, 요걸 어스 마이너스만, 마이너스끼리 <clears throat> 연결된다는 표시예요. 여기 몇 번이냐면 십삼 번이 먼저 해결돼야 돼요. 자, 건전지는 이렇게 보면 육 볼트가 공급이 되는데요. 실제 여기에 공급돼야 될 거는 오 볼트예요. 그러면 다이오드 두 개를 고유저항이 한 백 옴 정도 되는데 두 개 한 이백 옴을 거쳐서 오 볼트가 된다는 뜻이고, 요걸 우리는 브이씨씨라고 말해요. 그럼 여기가 브이씨씨 이렇게 말하고 요게 요로 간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먼저 뭐냐면 칠사칠육이라고 하는 아이씨는 이 아이씨가 칠사사칠, 칠사칠육인데요. 자, 칠사칠육하고 칠사사칠의 차이점이 있는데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 칠사칠육을 줄 때는 십사 핀이고요. 아, 이게 칠사칠육이 십육 번 핀이고요. 여기 칠사칠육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칠사사칠이 요 적혀 있는데, 아, 요, 이제 요게 요 그림이 잘못 적혀있는데 칠사사칠은 십사 핀이에요. 요게, 요게. 그러니까 요게 십사 핀으로 된 걸 줄 때가 있고, 십사 핀을 줄 때가 있고, 십육 핀을 줄 때가 있어요. 십육 핀을. 그런데 주로 시험 장소에서 이거 나올 때는 칠사칠육을 줘요. 그러니까 십육 번 핀짜리를, 십육 핀짜리를 준다고요. 근데 요 핀은 지금 똑같는데 요 그림이 어, 칠사사칠이라고 적어놨는데 여기 조금 잘못 제가, 제가 적었는데 이 아이씨 이름은 칠사칠육이네요. 이거, 이게 이거라고요. 이거. 자, 칠사사칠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만은 시험 장소 나왔다 하면 주로 십육 핀짜리가 나와요. 칠사칠육이 나온다고. 그래서 요걸 가지고 그냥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칠사칠, 칠사사칠이 나오는 경우는 제가 별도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칠사칠육은, 이게 칠사칠육은 십삼 번이었단 말이야. 이게 십삼 번이었어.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가 중요한데 오 번 핀이 표시를 안 해놓고 요래하는데 오 번이 브이씨씨예요. 브이씨씨. 그러면 여기에 위가 브이씨씨 라인이니까 요렇게 해서 붙여가지고 오 번 핀이다. 여기에 오 번이, 오 번이 브이씨씨로 붙는다. 십삼 번이 어스다. 요게 빠지면은 아무리 잘 적어도 헛일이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요거 봐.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사공공이라고 하는 아이씨가 있는데 칠사공공은 요거예요. 칠사공공 정도는 예, 핀번호를 외우고 가셔야 돼요. 시험 장소에. 이게 아주 쉽고 외우기가 쉬워요. 이것은. 자, 그러면 이제 어스가 뭐냐면은 칠 번이 어스예요. 이 아이씨는. 보세요. 칠 번이 어스. 여기 어스 표시예요. 칠 번. 그럼 이 전체는 그냥 아무데나 표시해도 돼. 몇 번이 어스다?
칠 번이 earth입니다. 이 전체에. 그 다음에 브이씨씨로 가는 게 있어요. 여기 브이씨씨는 여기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로. 그럼 요거는 십사 번 핀인데 이런 거 어려워할 거 없어요. 또 이걸 안 적어주고 브이씨씨하고 earth, ground만 적어놓는 회로도 있는데 브이씨씨가 여기고, 자, 칠 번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자주 안 쳐다본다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이 조명이 자꾸 선생님을 비춰서 눈이 부셔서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잘 여러분들 안 쳐다본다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원래 이 필기하면서 눈동자는 여러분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보통 땐 그렇게 해요. 그런데 지금은 이 슬라이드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이 눈이 많이 부셔요. 이게 조명도 많고요. 제가 앞에 이렇게 전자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낮에 다른 수업이 많고요. 야간에 이걸 이제 이렇게 녹화를 하다 보니까 어, 지금 몇 시냐? 새벽 두 시예요. <laughs> 지금 시간이 십사 시 육 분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제가 혼자 할 수밖에 없어요. 낮에 다른 수업이 많고, 그래서 혼자 이렇게 리모컨으로, 어, 온오프를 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전국에서 선생님이 이제 강의한 경력으로 치면은, 어, 좀 다른 분 서운할지 몰라도 제가 일 순위일 거예요. 제가 선생님 나이는 제가 뭐 이렇게 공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벌써 강의 경력만 벌써 삼십오 년이 넘어갔으니까 오래됐어요. 어, 어, 그러니까 제가 이 가진 노하우를 잘 여러분 터득해 주시면 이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이런 거는 땅 짚고 헤엄치기에 실기는 정말 자신 있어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자, 좀 이제 말이 좀 다른 말이 들어가죠. 자, 잘 봐요. 우선 제가 하는 내용을 잘 들어야 되는데 도면을 딱 봤잖아요. 이제, 이제 이 회로들을 봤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을 기억해야 돼. 이 아이씨 같으면 어스가 십삼 번이고 플러스가 십오고 요 칠사공공이라고 하는 아이씨 칠사공공, 또 씨디 사공일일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그럼 이 혹이 마주본 게 또 있어요. 근데 그런 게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칠사공공이 제일 많이 나와요. 자, 그럼 이 아이씨가 나오면 칠사공공은 칠 번 어스에 십사 번이 플러스고 칠사칠육은 <clears throat> 십삼 번 어스에 오 번이 플러스다. 그 다음에 이건 다 적혀 있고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전원 공급이 우선 제일 중요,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노하우인데요. 이게 네 개가 있어요. 네 개가. 그러면 칠 번하고 십사 번을 해결했고 일 번, 이 번이 들어오고 삼 번이 나오고 사 번, 오 번 들어오고 육 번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 적어놓는 과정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이걸 빨간 걸로 잠깐 적어놓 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먼저 들어오는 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 사 번, 오 번, 육 번이에요. 그게 뭐냐면 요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인 거야. 그러니까 이 두 개를